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아멘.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시편 칠십이 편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어, 오늘 하나님이 찾으시는 리더라는 어, 제목으로 성도님 여러분과 함께 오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이 시편 말씀은 총 다섯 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일 권은 일 편부터 사십일 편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권은 오늘 사십이 편부터 오늘 말씀인 칠십이 편까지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 이 말씀이 어, 이 권에 있는 마지막 장이 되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고백하길 소망합니다. 오늘 이 편의 주제어를 보면은 어, 표지어를 보면 솔로몬의 시라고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말 그대로 이 편을 쓴 저자가 솔로몬으로 해석되어질 수도 있긴 하지만 견해에 따라서는 다윗의 시라고, 다윗이 쓴 시라는 것도 주장되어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이 칠십이 편의 마지막 구절을 살펴보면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다윗이 썼을 수도 있고 솔로몬의 시처럼 솔로몬이 썼다는 의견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시의 저자가 솔로몬일 수도 있고 다윗일 수도 있지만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찌되었던 간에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이 땅에 세우신 왕 또는 지도자가 다스리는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간구하고 교훈하는 시가 바로 오늘 칠십이 편의 말씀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그 뜻하심이 리더, 하나님이 세우시는 자로 통해 나타나는 그 은혜의 삶, 정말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리더가 누구인지 알아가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칠십이 편을 한번 함께 나누길 소망합니다. 자, 이 은혜의 편을 통하여서 우리가 기억돼야 될 것은 어, 정말 이 말씀이 지금 이 나라를 다스리는 통치자들 뿐만 아니라 교회의 목회자들에게도 또 직분을 맡은 영적인 리더들에게도 적용되어져야 되고, 또 가정에서도 또 다스림의 영역에 있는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도 꼭 필요한 말씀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찾으시는 리더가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살펴보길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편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인간 통치자를 통하여서 이 리더를 통하여서 주님의 통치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 위한 이 핵심, 핵심 메시지는 과연 무엇인가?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에 고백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일 절 말씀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라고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자, 오늘 일 절 말씀을 한편, 한번 살펴보면요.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주의 판단력은 판단, 판단력 그 자체처럼 판단하는 능력, 그 능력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판단하는 능력을 나에게 달라라는 고백이 아니라요. 정말 그 능력보다는 판단 그 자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리시는 그 판단, 그 자체가 정확하게, 그 자체를 정확하게 깨닫고 그것을 이 땅에 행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게 왕으로서, 지도자로서 하나님이 세우신 자가 행해야 하는 모습임을 이 시편 일 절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지 우리 솔로몬의 이야기를, 너무나 잘 아는 이 솔로몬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가 살펴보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겠지만 열왕기상 삼 장에는 솔로몬이 등장합니다. 이 솔로몬이 다윗을 이어서 이제 왕에 오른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데요. 다윗 왕을 이어서 왕의, 왕의 자리에 딱 올랐습니다. 어, 그 딱 왕의 자리에 오르면 그 맡은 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제 딱 왕의 자리가 됐어요. 처리해야 할 일들, 그리고 그 앞에 주어진 일들 너무나 너무나 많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기가 이제 하나님에게 맡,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성전을 또 건축하는 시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솔로몬은 왕에 오른 후에도 맡아야 될 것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았어요. 하지만 솔로몬의 행동은 여기서 너무나 놀랍습니다. 그 자신에게 주어진 일거리들을 처리하기 급급한 게, 급급하게 나간 것이 아니라요. 그 안에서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가장 먼저 드리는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자, 이 일들을 산더미 같은 일들이 너무나 많았지만 그 눈앞에 놓인 일을 처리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먼저 매달렸다는 것입니다. 자, 이 일천번제를 드린 후에 솔로몬이 잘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렇게 물으시죠. 내가 네게 무엇을 주면 좋겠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자, 솔직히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또 오늘 말씀 설교문을 준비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신다면 나는 무엇을 구할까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어, 정말 내가 어, 이 말씀을 모르는 사람이었다면, 그냥 평범한 어, 신, 어, 하나님을 그냥 만난, 처음 만난 사람이었다면 어떤 고백을 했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요. 저는 아, 정말 원하는 게 정말 많았을 것 같아요. 집도 필요하죠. 차도 필요하죠. 어, 네, 배우자도 필요하죠. 필요한 게 정말 많을 텐데 어, 놀라도, 놀랍게도 이 솔로몬은 자신의 필요한 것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무엇을 구했을까요? 맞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솔로몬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습니다. 이 지혜, 개역개정판에서는 듣는 마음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결국 이 지혜라는 것은 듣는 마음을 뜻합니다. 무엇을 듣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뜻을 듣는 그 은혜, 그 지혜를 솔로몬은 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라고 솔로몬은 고백을 합니다. 솔로몬은 자기 자신의 유익을 구한 것이 아니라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바르게 이끌어갈 수 있도록 그 은혜의 지혜를 구했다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고 이 성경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솔로몬이 구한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귀한 은혜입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에 어떤 은혜가 이어지냐면요, 이 솔로몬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께 구한 지혜를 주신 것뿐만이 아니라 구하지 않은 부귀영화와 장수까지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가장 기억나는 은혜의 말씀이 바로 마태복음 말씀이었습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이 믿음의 말씀을 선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자신만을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에게 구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책임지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 솔로몬의 기도가 너무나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 솔로몬의 기도가 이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내 앞에 놓여있는 상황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을 가장 다 미루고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바로 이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절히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역사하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체험하며 우리가 승리하며 나아갈 줄 믿습니다. 자, 우리의 모든 우리의 삶 모든 상황 가운데서 내 노력과 뜻을 행하기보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우리 송파교회 성도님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내리신 판단을 정확하게 보고서 그것을 행할 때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자, 공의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공의. 공의라는 것은 righteousness, 즉 옳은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음. 이 세상에 옳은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뿐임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정말 이 땅 가운데서는 이것 외에 옳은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의 뜻과 말씀만이 옳은 것임을 우리 믿음으로 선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가 이 옳은 뜻, 하나님의 판단 이 자체를 이 땅에서 행할 수 있어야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이 땅 가운데 실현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러한 판단과 공의를 주소서. 그리하면 이 절 가운데 이어집니다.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그 판단과 공의를 주셔야 이렇게 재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말씀이 있어야 이것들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판단으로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나타날 수 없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을 붙잡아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할 때 삼 절에서 이렇게 고백되어집니다. 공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왕이 하나님의 지혜로 정의를 실현하니까 백성들에게 평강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그 정의가 공의와 정의와 공의가 실현될 때에 그 백성들 가운데는 평강이 임하여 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풍성한 은혜가 임하여 진다는 것이죠. 또한 사 절, 이렇게 행할 때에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들을 꺾으리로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쓰여지는 억울, 억울함이라는 이 뜻은요, 괴로움, 그리고 고통, 그리고 원수의 압제라는 뜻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어, 통치자가 얼마나 깨어있고 하나님의 그 듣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판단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행하느냐에 따라서 백성의 삶 전체가 좌지우지 된다는 것이죠.
원수의 압제, 죄악의 압제 속에서 풀려나는 역사가 그 왕, 하나님의 판단을 듣고 그대로 행할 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할 것은 한 공동체는 반드시 지도자의 흐름에 따라 좌지우지되게 됩니다. 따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지도자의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지도자를 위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이 나라의 지도자를 위해, 그리고 또 우리 송파교회 우리 리더 주정민 담임 목사님을 위해, 그리고 각 지체에 있는 그 지도자들을 위해, 리더를 위해 우리가 힘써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이렇게 지도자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 지도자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그 지혜를 가지고서 공의와 정의를 실현할 때 우리의 가운데 평안과 기쁨이 가득 넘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판단을 공의와 가지고, 하나님의 판단과 공의를 가지고 정의를 나타낼 때에 그 백성들 가운데 놀라운 은혜의 역사, 은혜의 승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에게 이런 귀한 은혜의 승리를 주신 분이 있죠. 누구일까요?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인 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이 구원의 승리를 허락하셨습니다. 우리의 리더로서 정말 우리의 구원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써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셨고 또 놀라운 은혜의 승리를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그 리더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예수님을 따라 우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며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가 우리의 그 삶의 그 자리에서 그 귀한 하나님의 리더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일 절의 사 절의 이 모습을 통해 우리의 참된 통차, 통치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통치의 승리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찾으시는 그 리더, 그 리더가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그 자리에서 우리의 리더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우리의 그 마음을 품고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향기를 내뿜으며 정말 주님의 그 뜻과 그 판단과 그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지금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어, 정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하나님의 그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그 공의와 정의가 우리를 통하여서 실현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우리 매일의 삶 가운데서 우리 함께 하시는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며 나아가는 귀한 은혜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나라를 위한 지도자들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의 지혜를 품으며 정말 이 나라를 통치하실 때에 정말 우리 나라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평강이 임하는 나라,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가 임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우리가 기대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우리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이 찾으시는 리더, 그 리더가 되기를 우리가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부르신 그 자리 가운데서 우리가 이 은혜의 말씀을 품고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또한 정말 주님이 세우신 그 리더들을 위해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그것을 통하여서 정말 그 하나님의 뜻과 정의와 공의가 정말 우리 가운데 실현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의 평강이 임하는 놀라운 은혜가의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지금 이 시간도 다 함께 기도하기 소망합니다. 정말 오늘 하루도 정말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